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에스겔 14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나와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그런즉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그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선지자에게로 가는 모든 자에게 나 여호와가 그 우상의 수요대로 보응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 그 우상으로 말미암아 나를 배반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이 마음먹은 대로 그들을 잡으려 함이라. 그런즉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이스라엘 족속과 이스라엘 가운데에 거류하는 외국인 중에 누구든지 나를 떠나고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하여 선지자에게 가는 모든 자에게는 나 여호와가 친히 응답하여 그 사람을 대적하여 그들을 놀라움과 표징과 속담거리가 되게 하여 내 백성 가운데에서 끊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만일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을 하면 나 여호와가 그 선지자를 유혹을 받게 하였음이거니와 내가 손을 펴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그를 멸할 것이라. 선지자의 죄악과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은즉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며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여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겉으로 드러난 행동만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예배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해서, 찬양을 부른다고 해서, 말씀을 듣는다고 해서 그 사람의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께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너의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에스겔 앞에 나아온 이스라엘 장로들은 겉으로는 경건하고 진지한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우상을 보셨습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마음 속에 우상을 품고 있고 그들 앞에는 죄악의 걸림돌이 있다고 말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마음의 상태를 점검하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우상이 하나님보다 앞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우상이 꼭 나무나 돌로 만든 것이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때로는 내 자존심이, 내 자녀가, 내가 쌓아 올린 경력이, 내 안의 불안과 욕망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보다 크면 이미 그것은 우상입니다.
로버트 멍어의 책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에 보면 예수님이 내 마음 안에 여러 방을 둘러보시다가 결국 어떤 방 앞에서 멈춰 서십니다. 그곳은 주인이 끝내 열기를 거부한 비밀의 방이었습니다. 주님, 그 방만은 건드리지 마세요. 그곳은 저만의 공간입니다. 혹 내 안에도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못한 그런 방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겉으로는 주님을 따르겠다 하면서 왜 그 방은 꼭꼭 닫아두었니? 라고 물으십니다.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이켜 모든 우상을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정죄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셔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입니다. 죄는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악의 걸림돌을 치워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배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도 마음은 세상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면 이제 그 걸음을 멈춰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조금 부족하고 연약하고 넘어지는 것 때문에 분노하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에 그분 말고 다른 것을 주인으로 삼고 있다면 그것을 그냥 두실 수는 없습니다. 본문은 또 한 가지 중요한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선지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대신 자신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나온 자가 여전히 우상을 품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심판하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회복을 위한 진노입니다. 하나님은 이는 이스라엘 족속으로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며 그들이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마음을 돌이키라고 하십니다. 네 마음을 내게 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배당에 앉아있는 우리의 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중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찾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의 우상숭배, 우리의 배신, 우리의 이중성을 알고 계시면서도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감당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단지 죄를 용서하는 것에 그치지 않으시고 우리의 마음 깊은 곳까지 들어오셔서 정결하게 하시며 새로운 사랑으로 채우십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주님 앞에 마음을 온전히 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잠시 멈춰서서 내 마음의 상태를 점검해 보십시오. 혹 숨겨놓은 그 방이 있습니까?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무언가가 자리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그 우상을 치우십시오. 그리고 말하십시오. 주님, 이 방도 주님 것입니다. 제 마음 전체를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온 마음을 원하십니다. 우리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세우기 위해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러니 마음을 점검하고 청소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드립시다. 그때 주님은 우리 마음에 다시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는 내 것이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오늘 하루도 주님이 거하실 수 있도록 온 마음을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곳이 진정한 평안의 시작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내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겉으로는 주님을 따른다 하지만 내 안 깊은 곳에 숨겨둔 우상과 죄악의 걸림돌이 여전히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제 마음의 닫힌 방을 열게 하시고 그곳까지도 주님께 드리게 하소서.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하셔서 다시금 온 마음으로 주님만을 예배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